아무래도 제 업무의 전문성이 육만 오천 공군인의 인권 향상과 직결돼 있기 때문에 헌법과 행정법 영역의 전문성을 유지하고 발전시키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공군본부 법무실 인권나래센터 인권법령 제도 담당 중위 이정균입니다. 인권나래센터는 공군 장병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 특별히 설치된 인권 전문 기관입니다. 저희 인권나래센터는 그 크게 인권정책교육팀과 인권침해구제팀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공군 장병들의 인권 보호와 인권의식 증진을 위해서 다양한 행사들을 준비하고 기획하고 실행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세계 인권선언 기념일에 인권주간 행사를 공군 본부 지역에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생활관 헌법 만들기 대회를 실시를 해서 공군 장병들이 주체적으로 생활관 헌법을 제정함으로써 인권의식을 고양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공군 전 장병을 대상으로 인권 콘텐츠 공모전을 실시를 해서 인권에 대해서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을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정기적인 인권 실태 조사를 통해서 혹시라도 인권 침해 요소가 있는지, 인권 교육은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를 저희 인권나래센터 차원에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인권나래센터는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장병들의 인권의식 제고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저는 크게 인권 영향평가, 인권 모니터단 관리, 그 밖에 공군 본부지역 법무관으로서 수행하는 업무들을 수행을 하고 있는데, 인권 영향평가란 간단하게 말해서 저희 공군 내부에서 어떠한 법령을 새로 제정, 개정을 하거나 특정한 정책을 실시를 할 때 그러한 법령이나 제도가 공군 장병의 기본권을 침해할 소지가 있는지 여부를 검토하는 업무입니다. 그리고 인권 모니터단 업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인권나래센터에서 인권 모니터단을 모집을 합니다. 이렇게 모집되신 인권 모니터 단원님들께서는 공군 내부의 인권 침해적인 요소 혹은 공군 장병의 인권을 개선할 수 있는 방안 등을 고민을 해서 인권 모니터단 홈페이지에 게시를 하는 역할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저는 그런 인권 모니터 단원님들의 제안을 답변을 하는 역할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인권 모니터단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군법무관은 전원 변호사 자격을 가지고 임관하는 법무장교입니다. 군법무관은 크게 장기 군법무관과 단기 군법무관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저는 의무 복무를 수행하는 단기 군법무관입니다. 단기 군법무관이 되기 위해서는 대학교를 졸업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법학 적성시험, 리트라고 하죠. 응시를 하셔가지고 로스쿨에 입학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로스쿨에 입학을 하시게 된 미필 남성 병역 자원들은 로스쿨 이 학년 때 법무사관 후보생 경적에 편입이 되게 되는데요. 무사히 로스쿨을 졸업을 하고 변호사 시험을 응시를 하셔서 합격을 하시면 법무부에서 법무사관으로 입영을 하라고 통지를 하게 됩니다. 육군 학생 군사학교에서 오 주간 다른 장교들과 똑같이 기초 군사훈련을 받게 되고 육군 종합행정학교로 이동을 해서 사 주간 법무관으로서 필요한 어떤 법률적인 내용들을 배우게 되는데요. 군 형사법, 군 행정법, 그리고 인권 업무, 작전법 같이 군대에서 사용되는 법률 교육을 수료를 하고 드디어 법무관으로 임관을 하게 됩니다. 그 무엇보다 행운이 필요합니다. 장기군 법무관님들 같은 경우에는 임관하실 때 육군, 공군, 해군을 지원을 해가지고 결정된 상태로 임관을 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저희 단기 군법무관 같은 경우에는 국방부에서 난수 추첨을 통해서 육군, 해군, 공군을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공군 법무관이 되기 위해서는 실력과 행운 두 가지가 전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국방부 컴퓨터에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영광스럽게도 공군 군법무관으로 복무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헌법과 행정법에 대한 전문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 업무의 전문성이 육만 오천 공군인의 인권 향상과 직결돼 있기 때문에 헌법과 행정법 영역의 전문성을 유지하고 발전시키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조부께서 육이오 참전 국가유공자이시기 때문에 저도 당연히 좀 명예롭게 병역을 수행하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군법무관으로 복무를 하면서 굉장히 공적인 업무를 수행을 하게 됩니다. 어떤 장병들의 인권 보호라든지 군검사 업무라든지, 저는 이런 공적인 업무 수행을 통해서 제 법률 전문성뿐만이 아니라 사회의 공동선을 위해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고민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주저없이 군법무관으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단기 군법무관들은 삼 년의 복무 기간이 주어지는데요. 하, 길다. <laughs> 네, 지금은 인권 관련 업무를 직접적으로 수행을 하고 있지만 이후에는 군 형사 관련 업무를 수행을 하면서 공군 내에 범죄를 척결하고 공군 장병을 범죄로부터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통해서 공군 장병의 인권을 다른 방법으로 지켜드리고 싶다는 개인적인 어떤 목표가 있습니다. 저는 공군본부 법무실 인권나래센터 인권법령 제도 담당 중위 이정균입니다.